민영아, 내 신용카드 못 봤어? 카드는 왜? 난 잘 모르겠는데? 어제부터 카드가 안 보여서. 어디다 떨어뜨린 거 아니야? 자기 은근 덜렁대잖아. 떨어뜨릴 리가 없는데. 내가 신용카드는 두 장밖에 없는데 하나는 항상 들고 다니고 남은 하나는 집에 보관해두거든. 근데 이상하게 집에 뒀던 카드가 없어졌어. 평소에 들고 다니는 카드면 모르겠는데 집에 뒀던 게 없어지다니 이상하지 않아? 그러고 보니 그러네. 보통 인터넷으로 결제할 때 쓰는 거라서 계속 책상 위에 올려놓고 그랬거든? 근데 어젯밤에 봤더니 없는 거 있지? 평소에 그냥 책상에 올려두고 신경도 안 쓰더니 없어진 건 용케 눈치챘네? 이번 달에 얼마나 썼는지 확인해보려고 핸드폰 어플로 이용 명세서를 봤거든? 그런데 처음 보는 결제 이력이 있는 거야. 어? 어, 뭐야? 그거 큰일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책상을 찾아봤는데 카드가 온데간데 없었어. 최근에 어디 들고 나간 적도 없었고. 이거 설마 도난당한 거 아닐까? 그러게, 큰일이네. 일단 침착하고 한 번 더 찾아보자. 혹시 집에서 잃어버린 걸 수도 있잖아. 그리고 처음 보는 결제 이력도 자기가 결제해놓고 깜빡한 걸 수도 있고. 나도 집에 가면 같이 찾아줄게. 아니, 어젯밤 늦게까지 온 집안을 쥐잡듯 뒤졌어. 인터넷 결제 이력도 다시 확인해봤는데 그런 돈을 썼던 기록도 전혀 없었고. 역시 누가 내 카드를 훔쳐서 멋대로 쓰고 다니나 봐. 집에 뒀던 카드를 누가 훔쳐갔다고? 그럼 빈집털이라도 당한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우리 회사는 저번 달부터 재택근무로 전환됐잖아. 아, 맞아. 그랬지. 나도 되도록 밖에 안 나가고 거의 집에만 틀어박혀서 지냈으니까 집에 도둑이 들었을 가능성은 거의 없을 거야. 그리고 카드 말고는 딱히 없어진 것도 없고. 빈집털이는 분명 아닐 거야. 아, 그렇구나. 참 이상하다. 별일이 다 있네. 그럼 일단 다시 한번 찾아보자. 나도 도와줄게. 저기 민영아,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설마 네가 한 건 아니지? 뭐라고? 내가 훔쳐갔다고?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야? 네 여자친구를? 의심해서 정말 미안한데 집에 뒀던 내 카드만 몰래 훔쳐갈 수 있는 사람은 같이 동거하는 민영이 너밖에 없잖아. 내가 자는 동안에 몰래 카드를 훔칠 수 있었을 테고. 아무리 그래도 날 의심하다니 너무해. 내가 자기 물건을 훔칠 리가 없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근데 내 카드가 도난당했다는데 아까부터 왠지 남일처럼 굴고 집에 와서 찾는 거 도와준다는 것도 찾는 척하다가 몰래 카드를 돌려놓으려는 속셈 같거든. 진짜 너무하다. 어떻게 날 그렇게 대놓고 의심할 수 있어? 난 그런 적 없어. 난 그 카드가 어디 있었는지도 몰랐거든? 난 그냥 진짜로 잃어버린 줄 알고 자기를 위해서 찾아주겠다고 한 건데 그렇게 도둑 취급을 하다니 자기 정말 최악이다. 미안해. 내가 정말 미안해. 민영이 너를 의심하다니 내가 미쳤었나 봐. 정말 미안해, 민영아. 알았으면 됐어. 용서해줄게. 근데 다음에 또 의심하면 헤어질 줄 알아? 알았어. 이제 다시는 널 의심하지 않을게. 정말로 미안해.
괜찮아. 그럼 집에 가면 나랑 같이 찾아보자. 아니야, 괜찮아. 나 혼자 대처해볼게. 무슨 대처? 혹시나 내가 착각하고 밖에 가져간 걸 수도 있고 그때 떨어뜨린 걸지도 몰라. 그래서 누가 그걸 주워서 함부로 쓴 걸 수도 있어. 일단 카드 회사에 연락한 뒤에 잠깐 나갔다 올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 집에 누가 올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호텔이나 본가에 가줄래? 어? 아까부터 무슨 얘기야? 누군가 카드를 도난한 거면 경찰에 신고해야지. 범죄자는 당연히 처벌받아 마땅하니까. 잠깐만! 경찰에 신고는 하지 마. 왜? 별일도 아닌데 뭘 경찰에까지 신고해? 그냥 카드 좀 잃어버린 거 가지고 괜히 일 커지게. 아니, 무슨 소리야. 그냥 카드가 아니라 신용카드야. 쓴 만큼 다 내 빚이 되는 건데 돈을 도둑 맞는 거랑 마찬가지잖아. 민영이 너도 도둑 맞으면 경찰에 신고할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아, 걱정 마. 민영이 너한테 피해가 가지는 않을 거야. 너는 내 방에 카드가 있었던 것조차 몰랐잖아. 그럼 이번 일은 너랑 일절 상관없지. 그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이 해결될 때까지 기다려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몇십만 원 정도잖아. 굳이 경찰까지 끌어들이지 않아도. 피해가 크든 작든 상관없어. 이건 어엿한 절도죄, 사기죄에 해당해. 유죄 판결 받으면 전과 기록으로 남을 범죄라고. 전과라고? 알아봤는데 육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대. 천만 원이나? 체포당하면 그렇게 되겠지. 경찰 조사도 받고 재판도 하느라 앞으로 바쁘겠지만 난 범인을 꼭 잡을 거야. 그럼 경찰서에 다녀올게. 잠깐만 자기야. 알았어. 솔직히 말할게. 솔직히 말한다고? 뭐를? 자기 신용카드 훔친 거 나야. 멋대로 쓴 것도 나고. 그래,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고? 그럼 처음부터 눈치채고 있었어? 당연하지. 정황상 훔칠 만한 사람은 민영이 너밖에 없고 얼마 전부터 거동이 수상해서 떠본 것뿐이야. 날 속인 거야? 너무해. 여기서 진짜 너무한 게 누군데. 남의 카드 훔쳐서 남의 돈 펑펑 써놓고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그냥 좀 빌리려던 거였어. 금방 갚을 생각이었다고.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이건 범죄라고. 그냥 단순한 돈 문제인데 자기가 괜히 일을 크게 만든 거잖아. 범죄는 아니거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이제 됐다. 그래서 어떡할 건데? 어? 어, 뭐를? 네가 쓴 돈 얌전히 돌려줄 거야? 아니면 같이 경찰서 가서 자수할래? 돌려줄게. 돌려주면 될 거 아니야. 하여튼 쪼잔하기는. 어차피 결혼하면 부부 공동재산이 될 텐데 돈 좀 썼다고 무슨 그렇게 호들갑을 떨어? 뭐? 누가 너랑 결혼한대? 어? 내 물건 훔쳐서 우리 사이 믿음을 산산조각 내놓고 설마 나랑 계속 사귈 수 있을 줄 알았어? 난 너랑 헤어질 거야. 어? 뭐라고? 대체 왜? 왜긴 왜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아무리 남자친구라고 해도 남의 돈에 함부로 손대는 여자랑 결혼은커녕 동거를 어떻게 하겠어?
아니, 돈은 돌려준다고 했잖아. 결혼은 갑자기 왜 걸고 넘어져? 난 이제 널 믿을 수가 없다니까? 도둑이랑 한 지붕 밑에서 같이 살 수 있겠어? 세상 누가 그러겠냐고. 그러니까 헤어지자. 말도 안 돼. 내 돈 어디다 얼마나 썼어? 어? 그냥 뭐 슈퍼나 편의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너 또 거짓말할 셈이야? 카드 이용 명세서에 결제 장소랑 금액이 전부 남아있거든? 너 호스트바에서 팔백만 원 썼어. 뭐? 내가 그렇게 많이 썼어? 신용카드라서 별 생각 없이 막 긁었겠지. 아주 한도 초과되기 직전까지 긁어놨더라. 심지어 호스트바에서 남자친구 돈으로 호스트바를 가? 미안해, 자기야. 그 팔백만 원 오늘 중으로 돌려줄 거지? 아니, 그건 좀. 지금 당장 나한테 그런 돈이 어딨어. 그럼 너희 부모님한테 연락해서 대신 갚아달라고 할 거야. 어쨌든 네 짐도 본가에 보내야 하니까 어차피 연락드려야 하긴 했어. 잠깐만, 부모님한테는 말하지 마. 내가 갚을게. 조금씩이라도 갚는다니까? 알면 됐어. 아, 도망치면 그때는 경찰서에서 볼 줄 알아라. 알았어. 그럼 그렇게 알고 돈 열심히 갚아라, 민영아. 그 후 나는 곧바로 민영이네 부모님께 이제 동거를 그만할 거라고 말씀드리고 민영이의 짐을 싸서 부모님 댁에 착불로 보냈습니다. 그때 부모님이 동거를 그만하는 이유를 물어보시길래 민영이가 제 돈을 훔쳐서 호스트바에서 쓰고 다녔다고 대답했죠. 나중에 부모님 댁으로 돌아간 민영이가 부모님한테 왜 말했냐고 성질을 부리길래 신용카드 돈 안에서 긁고 다니는 건 아직 말하지 않았다고 반론하니 입을 싹 다물더라고요. 다음날 민영이네 부모님이 팔백만 원을 입금해 주셨어요. 민영이는 부모님한테 눈물 쏙 빠지게 혼나고 부모님이 대신 내준 돈을 갚기 위해 밤낮 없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네요. 이번 일은 저도 부주의했다고 반성하고 있어요. 다음에는 평소에 잘 쓰지 않는 카드라도 집에 아무데나 두지 않고 잘 들고 다녀야겠어요.